샬롬, 오월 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 큐티 본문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모압 평지는 일 절 말씀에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요단 건너편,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게 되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신명기 말씀은 바로 이 모압 땅에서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에 도착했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세대들은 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새로운 세대가 오게 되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광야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모두 죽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들의 자녀들을 통해서 성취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축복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할 때를 생각해 보면 무언가 새로운 시작을 할 때이죠. 옛 시대를 보내고 이제 곧 새 시대를 맞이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우리에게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 선포는 발람이라는 흥미로운 인물을 통해서 행해집니다. 이 발람이라는 인물에 대한 고고학적인 발견이 있었습니다. 어, 성경 지명인 브돌로 여겨지는 데이르 알라라는 곳에서 기원전 팔백 년경의 것으로 추정되는 토벽의 파편 조각에 먹으로 쓰인 글귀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에 보면 신들의 예언자 브올의 아들 발람이 신들의 회의를 엿보고 재앙을 막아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발람이라는 예언자는 당시에 유명한 예언자, 점술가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기록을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적었든 또, 또 다른 누군가가 적었든지 간에 어쨌든 당시의 사람들은 다신론을 받아들이고 있었고 발람이라는 사람을 어, 숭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어, 떠받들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모압 왕의 말만 봐도 발람이 얼마나 용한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진쳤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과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발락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발락이 보기에 이스라엘은 그 수가 많았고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을 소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당시에 유명한 아주 용한 사람으로 소문나 있던 발람을 데려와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발람에 대한 발락의 믿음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어, 여러분, 발락만 이렇게 믿었을까요? 아마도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믿었을지 모릅니다. 발람이 저주하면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지키는 그 이스라엘도 패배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믿었을 겁니다. 다신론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그런 세대들, 발람이라는 예언가의 능력을 믿고 있는 그런 세상을 향해서 민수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발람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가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대언하는 그저 한낱 인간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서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그 축복의 약속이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고 방해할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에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메뚜기같이 여겼지만 어느새 그들은 모압 왕이 볼 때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수가 많은, 정말 아주 많은 소와 같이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람이라는 유명한 예언가의 저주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늦추거나 막을 수 없었습니다. 발락은 발람이 저주하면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불려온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으로 이스라엘을 축복하심으로 오직 유일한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무엇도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의 어쩌면 선과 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변함없이 이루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소망 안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